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구독자분 중 한 분께서 후성 종목 문의를 해주셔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금요일에 이 점 영사 퍼센트 하락 마감해서 만 삼천사백칠십 원 기록 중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자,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장대 양봉이 이렇게 떴는데요. 그 이후로 주가가 이렇게 쭉 내려왔습니다. 일단 차트상으로는 일봉으로 백이십일 선을 깨뜨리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은 완전히 죽은 종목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은 제가 작년에 두 번 종목 분석을 해서 올려드렸는데 굉장히 조회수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관심이 있는 종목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시가총액은 일조 이천칠백억 정도 됩니다. 이렇게 조단위가 되면 메이저 수급이 들어오면 주가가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뭐 세력들, 세력이 이제 매집 작업하고 주가를 완전 폭락시키는 그런 사태가 있었는데요. 이렇게 조단위는 아니고 몇천억대까지는 세력들이 가지고 장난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피이알은 현재 십이 점 팔칠 배, 어, 적당한 가격대에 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작년에 뭐 한 이만 오천 원 가고 이랬을 때는 피이알이든 피비알이든 굉장히 고평가가 되어 있었죠. 지금은 지금 피비알도 보시면 삼 점 사칠 배, 피비알도 아직은 고평가가 되어 있습니다. 자기 자산이 만약에 백만 원이면 삼백오십만 원 정도 가치를 받고 있다. 한 삼 점 사칠 배 정도 가치를 받고 있다. 한 배 정도가 적당한데, 그만큼 이제 매출액이라든지 영업이익 이런 게 쭉쭉 올라가기 때문에 그만큼 고평가를 받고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배당 수익률도 영 점 일오 퍼센트 굉장히 작게 준다. 현재로서는 뭐 배당을 많이 올릴 만한 그 정도 수준은 안 되는 것 같고, 아주 안 줄 수는 또 없고 조금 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 점 일오 퍼센트면 뭐 거의 없다고 보시고 진입을 하시는 게 좀 편할 것 같습니다. 마음이. 기업 실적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주요 재무정보입니다. 매출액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이때쯤 코로나 이후에 그래도 뭐 매출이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쭉쭉 올라갔죠. 올라가고 이천이십이 년 작년에도 매출액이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한 이천육백, 삼천팔백 이렇게 하던 매출액이었는데 작년에는 육천백육억, 뭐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는 것 같은데, 올해는 그거보다 또 조금 더 올라가네요. 십 퍼센트는 안 되지만 일단 오 퍼센트 이상 매출액이 올해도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영업이익도 작년에 천억 정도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었는데 올해는 천백삼십팔억. 올해는 실적이 줄어드는 기업들도 굉장히 많은데 후성은 굉장히 탄탄한 기업이다. 영업이익률이 십칠 퍼센트나 된다. 이야, 굉장히 장사를 잘합니다. 순이익률도 십이 점 육구 퍼센트나 된다. 일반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 뭐 한 삼 퍼센트 이렇게 되는데, 와, 굉장히 돈을 잘 법니다. 자, 피이알을 보시면 올해 이대로 나와주면 십육, 십육 배 정도, 뭐 조-, 조금 고평가가 되어 있지만 뭐 크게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실적은 잘 나오는 종목이기 때문에 꾸준하게 모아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이 종목 뭐 하는 종목인지 뭐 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자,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기업 개요입니다. 동사는 이천육 년에 설립이 되었고 이천육 년에 한국거래소 유가증권 시장의 주식을 상장하였습니다. 동사는 사십여 년간 축적된 불소화학 기술과 고도화된 공정 노하우를 기초로 국내 최고의 제품을 생산하여 불소화학의 선도적 위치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냉매, 이차전지 소재, 무기 불화물, 반도체, 특수가스 등 자동차, 철강, 반도체, 건설, 환경산업 전반에 사용되는 기초화합물 화학소재 제품을 공급하고 있다. 그러니까 기초 소재를 공급하고 있으니까 경기가 좋아지면 이 종목은 굉장히 크게 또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요 주주입니다. 김용민 외 십삼 인 사십칠 점 칠공 퍼센트, 국민연금공단 칠 점 삼사 퍼센트. 현재 작년 오월에 비해서 한 일 년 만에 주가가 한 이만 오천 원 이상 갔던 종목인데 현재 한 만 삼천 원이죠. 엄청 마-, 엄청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걸 제가 봤는데 국민연금공단이 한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 뺐고, 그 다음 외국인이 완전 대량 매도를 했습니다. 외국인이. 자, 대주주 같은 경우에는 일 퍼센트가 추가되었다. 대주주가 추가로 이렇게 매수를 했다 하는 부분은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대주주가 자사주를 산다는 건 회사가 나쁘지 않고 앞으로 꾸준하게 상승할 거라는 걸 나타내고 있는 거죠. 현재 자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지만 주가는 뭐 기업이 잘 나간다고 주가가 올라가고 이런 것도 아니죠. 그리고 기업이 못 나간다고 주가가 올라가는 것도 아니다. 이번엔 뭐 세력 사태를 겪었지만 어떤 종목은 세력을 잘 만나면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이 일억밖에 안 나와도 한 이십 년 꾸준하게 올라가는 종목도 있었습니다. 그런 거 보면서 아, 그냥 안 팔고 계속 사면 계속 올라가는구나. 뭐 주식은 그런 겁니다. 그래서 내가 샀는데 아, 또 떨어지네, 미치겠네, 이 회사 왜 이래, 이렇게 하지 마시고 아, 내 손가락이 <laughs> 잘못됐구나, 손가락을 탓하시면 되겠습니다. 머리를, 자기 머리를 몇 번 쥐어박아도 되고 그렇습니다. 자, 차트는 일봉 차트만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자, 차트를 보시면 지금 백이십일 선 차트를 딱 한번 보세요. 선을 한번 이어보겠습니다. 여기 보라색, 보라색인데요. 보라색 이동평균선 쭉 이어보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느낌이 굉장히 천천히 가고 있죠. 그런데 이제 보라색 선을 상회할 때도 있고 하회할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선은 이제 천천히 가지만 주가는 급등했다가 급락했다가 이렇게 하죠. 그렇기 때문에 저도 예전에는 몰랐지만 최근 들어서 많이 느낍니다. 요런 자리 이제 돌파하면 매수가 들어가는 자리인데, 만약에 돌파했을 때 바로 매수가 못 들어갔다. 그러면 이제 눌림목, 여기 눌림목이죠. 지금 현재 눌림목이죠. 요런 자리에서 충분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자, 이 백이십일 선 지수가 이렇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주가는 굉장히 높이 상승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높이 갈 거고, 이 무거운 이동평균선이 내려오려면 또 주가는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을 해야 내려옵니다. 그래서 이 백이십일 선을 돌파했다는 건 굉장히 근, 긍정적이다. 자, 여기서 제가 또 외국인 수급을 봤는데요. 요게 이제 외국인이더라고요. 외국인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고, 그 다음에 외국인이 또 굉장히 많이 팔더라고요. 거래량은 뭐 적게 터졌지만 외국인 굉장히 많이 팔았습니다. 이 들어온 주체가 한 뭐 칠십, 팔십 퍼센트 팔고 나갔다. 그러면 이제 아, 요거는 이제 깊은 또 하락이 있겠구나, 이렇게 예상을 하셔야 되고, 지금 눈에 딱 들어오는 게 있, 있으셔야 되는데, 일단은 거래량이 반 정도 이렇게 터졌지만 어, 매수 주체가 이제 거의 나갔고, 여기 음봉이 떨어졌잖아요.
장대도 이것도 어떠, 어떻게 보면 장대 음봉입니다. 장대 음봉이 이렇게 떨어지면 장대 음봉이 떨어졌다. 요거는 아, 주가 전망이 조금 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오일선을 이탈하면 매도하겠다, 이런 뭐 마인드를 가지시든지, 아니면 이십일선을 이탈하면 매도하겠다, 이런 걸 가지시든지 정확하게 하나를 가져야 됩니다. 자, 일단 현재는 요 자리가 지금 백이십일선이 매수 자리였다. 요 자리가 매수 자리였습니다. 현재 이제 거의, 거의 왔죠. 거의 왔고, 빠져도 이제 딸랑딸랑 하면 완전히 죽은 차트는 아니다. 확실히 이탈을 해줘야 된다. 여기 보면 얘 두 개는 이십일선에 붙어 있죠. 세 개는. 요거는 확실히 빠진 게 아니고 얘는 이제 확실히 빠진 겁니다. 요런 식으로 확실히 이탈하게 되면 요거는 이제 밑으로 한 십오, 십오 퍼센트 전후로 빠집니다. 추가 매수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두는 겁니다. 실적 잘 나오는 종목이기 때문에 꾸준하게 들고 가시면 되겠고, 현재 자리에서 이제 뭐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했기 때문에 제가 뭐 누가 얼마에 물렸다 이런 걸 모르니까 현재 자리가 매수하기에는 나쁘지 않습니다. 굉장히 어, 괜찮은 자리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추가 매수할 거면 여기 여기서 뭐 현재 자리에서 한 이 퍼센트 들어갔다, 빠지면 삼 퍼센트, 빠지면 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조금씩 비중을 높이면서 전 저점에서 모아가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이 종목은 국민연금공단이라든지 대주주나 아니면 외국인 수급이 터지면 올라가는 종목이다. 이렇게 갑자기 터질 수도 있는 상황이고, 아니면 천천히 매수해서 올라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최근에 뭐 차트가 조금 안 좋기 때문에 국내 차트는 약간 경계감이 필요하겠지만 일단 현재 자리는 나쁘지 않다. 피비알이 조금 높지만 그래도 워낙 뭐 좋은 회사고 탄탄한 기업이기 때문에 뭐 모아가시는 걸 권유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후성 종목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